안녕하세요. 와이비에프 유창우입니다. 오늘은 가민 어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요즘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라이브 스코프를 사용할 수 있는 어탄기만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가민에서 나오는 어탄기 종류들이 아주 종류가 다양하고 조금 생소하게 어렵게 나오는데, 그 숫자의 의미라든가 뒤에 있는 영어의 의미를 조금 해석을 해보고, 그리고 어떤 어탄기를 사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가장 먼저 어, 어군 탐지기를 볼 때 크게 하이 스펙의 어군 탐지기가 있고, 그리고 보급형의 어군 탐지기가 있거든요. 그러면 가민으로 치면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에코맵 시리즈랑 지피에스맵 시리즈로 나눌 수 있거든요. 여기서 이제 종류들이 많이 나눠지는 거죠. 그러면 에코맵 시리즈 중에서는 크게 유에이치디 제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울트라 제품이 있습니다. 물론 이 유에이치디 시리즈랑 울트라 시리즈가 원, 투가 나오긴 했지만은 크게 저는 비교만 해드릴게요. 유에이치디 시리즈는 칠 인치랑 구 인치 두 가지만 나옵니다. 울트라 시리즈는요, 십 인치랑 십이 인치로 나오죠. 요렇게 크기 사이즈별로 나오고, 그리고 성능에 대해서도 조금 차이가 납니다. 저의 개인적으로 생각했었을 때는 어, 어군 탐지기는 해상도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. 그럼 요 시리즈에 대해서는 요 울트라 시리즈가 사실은 로렌스나 허밍버드에 비해서는 조금 특이하게 나온 케이스예요. 로렌스 시리즈로 치면은 에이치디에스 시리즈가 있고 그 밑에 시리즈인 엘리트 시리즈가 있는데, 그 엘리트 시리즈를 보고 이제 에코맵 시리즈라고 보통 통상적으로 저희가 비슷한 걸로 취급을 해요. 그리고 거기서 취급하는 게 유에이치디 시리즈가 조금 더 비슷하죠. 근데 이 울트라 시리즈는 내수면에서 사용할 수 있게 지피에스 맵에서 조금 쓸모없는 기능들을 빼고 이제 필요하게 해상도를 많이 높인 제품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얘가 가격 대비해서 해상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다 라고 저는 설명을 계속 드리고, 이 유에이치디 제품들은 사실은 입문용이에요. 입문용. 입문. 왜 입문용이라고 말씀드리냐면, 같이 놓고 제품을 써봤을 때 얘가 확실히 화질도 그렇고 어, 사용하는데 delay도 조금 있고요. 같은 화면을 같은 미키를 떨어뜨렸을 때도 조금의 버퍼링 같은 게 느껴집니다. 그래서 한 제품만 썼을 때는 못 느낄 수 있어요. 왜냐면 내가 일 초 뒤에 화면이 늦게 나오든 이 초 뒤에 화면이 늦게 나오든 같은 화면을 보고 있기 때문에 잘 못 느끼지만, 이 지피에스 맵 시리즈라든가 유에이치디 시리즈를 같은, 같은 선상에 놓고 보면 차이가 확실히 조금 납니다.
그 얘네가 칠 인치, 구 인치가 해상도가 생각보다 낮아요. 얘가 칠 인치가 팔백에 사백팔십 픽셀이고 구 인치가 천이십사에 육백입니다. 이게 보통 일반적인 스펙이죠. 이거 잘 화면에 안 볼 수 있는데 이따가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울트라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해상도로 빵 뛰어버렸어요. 같은 해상도거든요. 천이백팔십에 팔백입니다. 요게 어떤 거랑 같은 거냐면 지피에스 맵 시리즈 보면 일 둘 둘 삼 일 요 시리즈가 있어요. 이거랑 해상도는 같은 해상도예요. 천이백팔십 같은 해상도이기 때문에 인치 차이가 조금 있지만 해상도가 굉장히 높다. 그래서 내가 LiveScope를 처음으로 사용해서 큰 돈을 투자하고 싶지 않고 나는 입문으로 쓸 거다 하시면 여기로 가는 게 맞고요. 나는 가성비 있게 처음과 끝을 똑같이 쓸 거다 하면 울트라 기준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. 여기 제가 내린 결론이고요. 지피에스 맵 시리즈 보면 에코맵 시리즈도 같은 거니까 제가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일육일 이이삼 모델에서 뭐 non-touch 모델, 터치 모델, 뭐 엑스에스브이 모델 이렇게 많지만 이 제품에 대해서 놓고 보려면 요거를 아셔야 돼요. 대부분 뭐 일육이삼, 일육이삼 엑스에스브이, 팔사일육, 팔사일육 엑스에스브이 뭐 요런 식으로 있죠. 그리고 울트라 모델도 보면 에코맵 울트라 일이이 엑스에스브이, 일이사 엑스에스브이, 일이육 엑스에스브이 이렇게 있죠. 얘네들이 쉽게 설명을 하면 여기 뒤에 붙은 엑스에스브이라는 것은 어, 뭐 약자 이런 거랑 상관없이 소나를 쓸 수 있게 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기존에 예전에 칠십사 시리즈라든가 이렇게 됐었을 때 엑스에스브이 모델이 없어서 저희 LiveScope에 보면은 블랙박스를 쓰듯이 모듈이 따로 사용할 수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모듈을 여기 어탐기 내에 내장을 해놓은 거예요. 사용할 수 있게. 그러면 이 엑스에스브이 모델이 있는 것만 일반 투디 소나인 뭐 지티 오십육이나 지티 오십사 소나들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얘네들이 없는 모델은 따로 모듈을 장착해 주셔야 됩니다. 사용을 못하는 거 아니고요. 장착해 주셔야 되는데 그 금액이 아마 요거 없는 모델이랑 있는 모델이랑 차이랑 별로 차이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투디 소나를 쓸 거다 또는 다운 스캔을 쓸 거다 또는 사이드 스캔을 쓸 거다 그러시면 엑스에스브이 모델이 있는 게 맞고요. 나는 LiveScope만 보실 거다 그러면 가성비 있게 없는 모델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같은 제품이거든요.
그리고 두 번째, 일이이, 일이사, 일이육 요렇게 있는 번호들은 일이이, 사, 육 요 번호가 무엇이냐? 이, 사, 육 아시아 버전, 월드 버전, 북미 버전입니다. 어탐기가 만들었을 때 각자의 회사들이 다 지역마다 그게 다르기 때문에 아시아 버전 같은 경우에는 대만에서 만드는데 어, 아시아 버전은 당연히 한글이 되겠죠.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한글 유무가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월드 버전은 당연히 한글이 되겠죠. 그러면 북미 버전은 한글이 안 됩니다. 그래서 가민 홈페이지에서도 보면 육 번 버전이 조금 더 싸요. 월드 버전이 조금 더 비싸요. 그래서 어, 국내에서 취급하는 지엠마린 총판이라든가 이런 데서 취급한 거 보면 에코맵 울트라 일이이 엑스에스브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버전을 파는 거죠. 근데 요 시리즈는 또 아시아 버전이 없어요. 그래서 팔사일육이 월드 버전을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에서 판매하고 있는 십육 인치 가민 지피에스 맵 시리즈를 보면 팔육일육이라고 나올 거예요. 그건 북미 버전이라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한글이 되냐 안 되냐를 유무를 유비하면 될 것 같고, 엑스에스브이 모델은 소나가 되냐 안 되냐로 유무, 유무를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서 십육 인치 모델로 가면 지피에스 맵 시리즈가 뭐 일 땡땡땡, 팔 땡땡땡, 칠 땡땡땡 이렇게 있잖아요. 그 이유는 일 땡땡땡 모델은 이 지피에스 맵 시리즈 중에서 가장 낮은 모델입니다. 가장 낮은 모델이. 해상도도 팔 시리즈보다는 해상도가 낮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시리즈가 그럼 얘보다 장점이 뭐냐? 안에 들어있는 프로세서가 좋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빠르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고 조금 더 많은 소나를 쓸 수가 있어요. 뒤에 소켓도 다르고 에스디카드를 넣을 수 있는 칸도 팔 시리즈랑 십육 시리즈는 두 개씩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많은 처리 과정을 지닐 수 있다. 라이브 스코프를 두 개씩 달아도 조금 버벅거리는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안에 프로세서랑 램이라든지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어 그거는 선택 상황이고, 여기 팔사일육이랑 요즘에 최근에 나온 팔육일육이 여기에 대한 인치업인데 얘가 또 화질이 엄청 좋아졌어요. 신형으로 나오면서. 그래서 팔십사 시리즈랑 십육 시리즈랑 화질이 똑같아요. 그리고 요 시리즈부터는 어떤 게 있냐면 화면을 볼 때 편광안경을 쓰든 햇빛에 반사가 되든 하는 거에 대한 유브이 코팅이랑 요런 방수 처리랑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훨씬 가격이 비싸지는 거죠. 그래서 같은 모델에 같은 인치 화면을 보더라도 얘가 더 좋다고 느껴지는 거는 그 터치 스크린이나 요런 거에 대해서 많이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차이 때문에 결정만 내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.